누나 그림 망치면 돼? 안 돼?
안 돼.
안 되지?
안 되는 거 알면서 니는 왜 하냐?
그럼 그래야겠어? 안 그래야겠어?
안 되는
안 그래야겠지? 응?
싫으나? 싫은데요? 어떤 언니는 운하잖아. 나의 어머니 노래 부르잖아, 노래가.
저 엄마한테 대드는 거야?
어떤 어떤 엄마도 어머니 너는 아무도네.
준우 지가 엄마한테 대드는 거야?
어떤 어머니 너는 피치나네.
너 누구야?
너 투누.
준우야?
응.
근데 엄마한테 지금 너 준우 막 엄마한테 대드는 거야 지금?
안.
응? 대드는 거야? 누나 그림 그렇게 망칠 거야 안 망칠 거야 이제? 응? 망칠 거야 안 망칠 거야?
이거야.
안 할 거지? 누나 뽀뽀. 누나 안 할게.